DSP 천 제품 설명드리겠습니다. 동도테크 전용 SPC 프로그램이고요. USB 동봉되어 있는데 USB 안에 setup 프로그램 들어있고요. 해당하는 거 실행을 하면은 이와 같이 measuring digital gauge라는 실행 프로그램이 바탕화면에 나와 있고요. 클릭해서 확인하면 됩니다. 해당하는 에러 메시지는 정식 버전이 아닐 경우에 나타나고요. 확인 누르면은 로딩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추가적으로 먼저 확인할 부분이 현재와 같은 블루투스 제품 pairing 사-, 하-, 확인을 해 주셔야 하고요. 노트북 같은 경우는 블루투스 장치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장치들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이 제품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속성이 들어가서 하드웨어 탭 해당하는 포트 컴 십일로 잡혀 있는 것까지 확인하시고요. 확인이 마치면은 다시 실행 프로그램 들어가서 지금 현재 나와 있는 measuring start, configuration, view SPC, view log, result 폴더에서 먼저 확인할 부분이 config 쪽 들어가서 포트 부분 할당해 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지금 원하는 거에 맞춰서 임의적으로 작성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같이 좀 설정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사용할지 안 할지 먼저 선택을 해, 해주시고요. 기본적으로 항상 체크 표시 보시면 되고, 해당하는 측정물, 제품 이름 이와 같이 입력하셔도 되고요. 포맷, 자릿수 부분 선택해서 입력하시면 되고, 공차 영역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게이지는 B-100 혹은 엠엘 시리즈인데 현재는 B-100 제품으로 매칭돼서 B-100 선택하시면 되고, 컴 일레븐 아까 그 속성 부분 확인하신 거 입력하시면 되고요. 채널 부분을 해당하는 부분에 맞춰서 넣어주시면 되는데 현재는 한 개 채널이기 때문에 의미는 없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확인됐을 때 gauge config 들어가서 자릿수 부분 선택을 위해서 해당 포트 확인하시고, 소수점으로 데이터가 나온다면은 use decimal point까지 확인하고 오케이까지 하면 설정이 끝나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위쪽에 보시면은 append model은 추가 모델 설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name, code, description 어, 한글로도 측정 어, 입력을 할 수 있고, 입력된 값은 이와 같이 선택이 되는데 해당한 부분이 사라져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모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 없는 모델은 리무브, 리무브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measuring start 먼저 들어가서 환자 같은 경우 지금 pairing이 되었기 때문에 파란불로 되어 있고요. 이와 같이 클릭하면은 데이터 수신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Config 다시 들어가서 design screen 부분 들어가면은 원하는 대로 그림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Measuring start에서 현재 같이 그림, 그림이 아닌 포인트 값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 design view에서는 원하는 그림들 config에서 design screen에서 그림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림 임의적으로 한번 그려보면은 화살표 같이 나왔으면은 드래그 한번 해주시고요. 드래그 후에는 우측, 우측창에 이미지에서 해당 그림 선택하시면 되고요. 라벨은 측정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선택 후에 이름 부분을 오디라고 입력을 하고 apply까지 하면은 design name을 지금 오디라고 똑같이 맞췄고요. 측정하면 다시 돌아가서 design view에 들어가면은 물론 지금 현재는 작게 설정을 했는데 위와 같이 실제 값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들어가서 design screen 해당 클릭, 글자 크기를 육십사, 육십사는 너무 크니까 삼십이, Measuring start, design view 전송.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고요. View SPC 들어가면은 모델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지금 방금 측정한 것처럼 날짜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subgroup, histogram 이렇게 표현되는데 view graph 이전에 측정한 데이터 것까지 보여주면서 표현되어 있습니다. Xbar, Xbar R 그래프하고 데이터 클릭하면은, 탭 클릭하면은 데이터 값 나오고요. 아래쪽에 히스토그램 CP, CPK. 만약에 지금 데이터 그래프가 필요하다 싶으면은 print screen으로 해당하는 거 맞게 저장하시고 그림판으로 다시 저장을 해서 필요한 거에 붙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View log 기록은 접속하고 측정했던 내용들, 그리고 끝났을 때 로그 기록 저장된 거고요. Result 폴더는 지금까지 측정해왔던 결과값들 찾아 들어갈 수 있도록, 즉 오늘 측정한 결과값을 이와 같이 엑셀에서 바로 열 수 있도록 씨에스브이 포맷으로 되어 있습니다. 날짜, 시간, 초, 합격, 불합격, 그리고 값, 측정값. 이상입니다.